김영옥 은빛사랑 누나의 삼만 명 구독자 축하드립니다. 이만 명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오일 날 달성했고요. 삼만 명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육일 날 달성했습니다. 김영옥 은빛사랑 누나 축하드립니다. 김영옥 은빛사랑 누나의 부계정도 이만 팔천백 명이 있고요. 동영상 삼천삼백 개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삼만 명 축하드립니다. 승승장구하는 채널이 되길 바랍니다. 이만 명에서 삼만 명까지는 일 년 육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김영옥 은빛사랑 누나의 채널 삼만 명, 동영상 삼천육백 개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삼만 명 달성 기념 영상입니다. 승승장구하세요.